안녕하세요. 요즘 금값과 정말 심상치 않죠? 과연 이 상승세가 계속될지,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은 여기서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그래서 다들 머릿속에 이 질문이 떠오르실 거예요. 아니, 금값이 이렇게 계속 오르는데 지금이라도 사야 하나? 아마 많은 분들이 밤잠 설치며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. 오늘 분석을 보시고 나면 그 해답의 실마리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럼 먼저 지난주 금시세가 어땠는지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? 이게 꼭 롤러코스터 같았어요. 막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결국 방향은 위쪽이었죠. 지난주 24K 순금 온스당 평균 가격이 무려 19.000원 정도였어요. 와, 그렇게 높은 수준이죠. 일단 이 숫자를 지금 금시장의 기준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. 좀 더 자세히 보면 온스당 가격이 최저 61만 8.000원에서 최고 63만 7.8.000원까지 사이를 왔다 갔다 했고요. 우리한테 좀 더 익숙한 그램 단위로 보면 20만 5.000원에서 20만 6.000원 사이를 계속 오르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핵심이 뭐냐? 매일매일 조금씩 오르고 내리는 거에 너무 마음 졸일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. 더 큰 그림으로 보면 금값의 강력한 상승세는 여전하다는 거죠. 이게 중요합니다. 아니, 근데 대체 왜 이렇게 금값이 움직이는 걸까요? 정말 궁금하잖아요. 이 놀라운 가격 변동 뒤에 숨어있는 세 가지 핵심 이유, 지금부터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국내 금값을 움직이는 데는 크게 세 가지 힘이 작용해요. 바로 환율, 그리고 국제시세, 마지막으로 투자자들의 심리. 이 세 가지가 서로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서 지금의 가격을 만들어내고 있는 겁니다. 첫 번째는 환율 효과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국제 금값은 달러로 매겨지잖아요. 근데 요즘 원화 가치가 달러에 비해 좀 떨어졌죠. 그러니까 똑같은 1달러짜리 금이라도 우리가 원화로 지불할 때는 돈을 더 내야 하는 거예요. 이게 국내 금값을 위로 쭉 끌어올리는 아주 직접적인 원인이 되는 거죠. 두 번째는 국제 시세의 압박입니다. 최근에 미국 물가 지표가 예상보다 좀 낮게 나왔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럼 연준이 금리를 언제 내릴까 하는 불확실성이 커진 거죠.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금값이 살짝 주춤하기도 했지만 그래도 여전히 금은 안전자산이잖아요. 전반적인 수요는 아주 튼튼하게 버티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투자자들의 마음, 즉 투자 심리가 변하고 있다는 거예요. 요즘 코스피 같은 소위 말하는 위험자산에 대한 관심이 좀 높아졌어요. 그래서 일부 돈이 주식시장 쪽으로 쓱 옮겨가고 있습니다. 이게 안전자산인 금에 대한 수요를 아주 살짝, 정말 살짝 줄이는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 모든 걸 종합해 봤을 때 과연 다음 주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? 지금 상황은 정말 말 그대로 줄다리기 시합 같아요. 가격을 위로 끌어올리려는 힘하고 아래로 끌어내리려는 힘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거든요. 시장에선 지금 두 가지 힘이 팽팽하게 겨루고 있어요. 먼저 가격을 올리려는 쪽 힘을 보면 계속되는 원화 약세와 탄탄한 세계적인 수요가 버티고 있고요. 반대로 가격을 내리려는 쪽에는 금융시장이 안정될 거라는 기대감, 그리고 강화 현상이 딱 버티고 있는 거죠.
그래서 전문가들의 의견을 종합해보면 딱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되어 변동성은 계속되겠지만 상승 추세가 조금 더 우세하다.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도 가격이 출렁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방향은 점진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죠. 자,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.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이죠. 그래서 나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데, 지금부터는 여러분의 투자 스타일에 딱 맞는 맞춤형 전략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일주일 안에 짧게 치고 빠지려는 단타 투자자분들, 지금은 조금 조심하셔야 합니다. 변동성이 너무 커서 섣불리 들어갔다가는 위험할 수 있어요. 제 추천은 지금은 한 발짝 뒤에서 시장을 지켜보는 관망 자세가 필요하다는 겁니다. 한 1주에서 4주 정도 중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분할 매수 전략을 한번 생각해보세요. 가격이 오를 때나 내릴 때나 조금씩 여러 번에 나눠서 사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평균적으로 내가 금을 산 가격, 즉 매입 단가를 낮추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. 금반지나 골드바 같은 실물금을 사려는 분들 계시죠? 이런 분들은 가격이 어느 선 밑으로는 잘 안 떨어지는 주요 지지선이라는 게 있는데 그 근처에서 매수 타이밍을 노리는 게 좋아요. 예를 들어서 전문가들이 많이 얘기하는 그램당 20만 5.000 원이 정도 가격대까지 내려왔을 때 사는 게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 지금 금시장이 어떻든 간에 우리가 투자를 할 때 항상 마음속에 새겨야 할 황금률 몇 가지를 짚어드리고 마무리할게요. 여러분의 투자 체크리스트라고 생각해보세요. 첫째, 금액, 몰빵은 절대 안 돼요. 주식, 채권 이런 것들이랑 골고루 나누는 포트폴리오가 중요하고요. 둘째, 금투자는 길게 봐야 할 수도 있으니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 비상금은 꼭 따로 챙겨 두셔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, 시장 분위기 휩쓸려서 무서워하고 팔거나 와더오를 거야 하고 막 사지 마세요. 감정적인 매매는 금물입니다. 자, 오늘 시장의 흐름부터 전략까지 쭉 훑어봤습니다. 이제 공은 여러분에게 넘어갔어요. 이렇게 계속 변하는 시장에 맞서 싸울 여러분의 금투자 포트폴리오 과연 단단하게 준비되어 있으신가요?